Abala kendara biostara randara bi onalaba aratara kosandalaba arase kendala bi oshalama alaba hala kendara barasto kolo kendara bi osharababa eraba haraba andira hala kandara bi onalaba yakalaba kala kendara brosto kolo kendara burustaraba arabarkas kala kandara bi onalaba indalabara tripondara barosta kala kandara bi onalaba eraba halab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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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daraba katarabara kendara bi oshalaba balandara bi onyaraba bara tribi osharababa. 아바 아버지, 당신 이름은 위대하신 야훼 성령님 예슈아십니다. 아버지, 시간도 감사와 찬양과 경배 올려드립니다. 홀로 영광 받으시옵소서. 아버지, 시간도 하나님 아들 딸들에게 메시지를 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지혜와 명철 허락하여 주시고 성령을 부어주시며 아버지 혀끝을 주장하여 주셔서 오직 진리만을 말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예슈아의 피로 발라주시고 아버지 지혜와 명철 허락하여 주시며 아버지 누구든지 영상물을 바라보는 하나님의 아들 딸들이 있습니까? 아버지 그들에게 아버지 영적인 아버지 성령을 부어주셔서 눈으로 보고 듣고 깨닫고 아버지 스스로 판단하고 선택하고 준비하고 아버지 거룩함으로 아버지 예수의 신부들로 준비되는 지혜로운 처녀들이 되게 해주시기를 시간 기도드립니다. 거룩한 신 예슈아의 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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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부터 끝까지 발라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슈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사랑하는 형제자매님, 나사렛 예슈아 이름으로 문안드립니다. 저의 이름은 박선아입니다. 이번 이 영상물에서는 이천십일 년 이월 십일일 날 하나님께서 보여주신 비전, 특별히 신부 대기실에서 결혼을 기다리는 신부들, 그리고 밖에서는 피를 뿌리는 살육, 이것에 대해서 보여주신 비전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기를 원합니다. 이천사 년 창조주 야훼 하나님께서 저를 직접 방문하셔서 하나님께서 한국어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저리로 가야 한다. 세상 문을 닫을 시간이 다 되었는데 내 아들, 딸들이 아직 나를 모른다. 그 이후로 하나님은 약 이십 년 동안 저와 동행을 하시면서 아주 수많은 영적인 비밀들, 그리고 이 세상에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들과 그리고 영적인 세상에서 어떠한 일들이 벌어지고 있는 것들과 또한 영적인 비밀들과 그리고, 어, 사람들의 영적인 상태, 아주 수많은 비전들을 보여주셨습니다. 이천, 특별히 이천구 년부터 본격적으로 하나님께서, 어, 계속해서 비전들을 보여주시기 시작하셨는데, 그때 당시에는 제가, 어, 이렇게 비전들을 보아도 너무나도 선명했지만 이것이 무엇인지, 어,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어떤 비전을 보았을 때 공책 여기저기에서 이 공책 저 공책 틈만 나면 어, 공책, 공책에다가 볼펜이든지 펜이든지 뭐 막 닥치는 대로 어, 그리기도 하고 글로 쓰기도 하고 이렇게 했었던 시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이제 시간이 지나가지고 많은 시간 동안 예슈아 하나님도 개인적으로 이십 회 이상 정도 만나게 되었고 악한 영들도 만나고 또한 어, 사탄 또 어, 천사들 또 창조주 야훼 하나님의 음성도 듣고 이러한 시간들을 보내면서 아, 그때 기록했던 것들이 비전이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수많은 비전들을 보았기 때문에 어떤 비전들이 정말 어, 공식적으로 하나님의 아들, 딸들을 위해서 나가야 되는 것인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가지고 있어야 되는 것인지 항상 고민이 됩니다. 그러나 어, 하나님께서는 어, 많은 비전들을 보여주셨고 그리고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알고 계십니다. 그러나 어, 각자, 각자의 선택입니다. 우리, 우리의 사람의 마음은 우리에게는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우리는 어, 좋은 것과 나쁜 것, 어, 선과 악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어떤 사람을 사랑할 수도 있고 어, 싫어할 수도 있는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창조주 하나님도 우리 인간을 창조하셨고 그리고 우리들에게 영혼을 주셨고 그리고 어, 영적인 존재로서 영원히 함께 살아가고 싶지만 하나님도 우리의 마음, 우리의 감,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마음, 자유의지를 하나님께서도 컨트롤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하나님 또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끔 만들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어, 하나님은 어, 컨트롤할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마음은 자유의지가 있기 때문에 선택을, 선택을 하는 것은 각자의 선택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무엇을 선택하는가? 그것은 각자의 선택입니다. 이천십일 년 이월 십일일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던 신부 대기실에서 결혼을 기다리는 신부들과 그리고 밖에서는 피를 뿌리는 사륙, 이것에 대한 비전을 보여주셨는데 어, 잠깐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신부 대기실에서 결혼을 기다리고 있는 신부들 그리고 밖에서는 피를 뿌리는 사륙. 예슈아 커밍 이천십일 년 이월 십일일 비전. 꿈속에서 짧은 스냅샷 비전을 보았습니다. 저는 신부 대기실을 보고 있습니다. 신부 대기실에서 많은 신부들이 모두 새하얀 웨딩 드레스를 입고 있습니다. 아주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하얀 비둘기도 만들고 놀면서 신부 대기실에서, 신부 대기실에서 아주 들뜬 마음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너무 아름답고 순수하고 순결하고 그러한 모습입니다. 그리고 밖의 세상을 보았습니다. 밖은 혈투가 벌어지고 있습니다. 너무 끔찍해서 말로 설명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비전을 통해서 아주 많은 것들을 보여주십니다. 지금 이 세상은 어둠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은 자신들의 유흥, 유흥과 오감만족에 집중을 하고 있고 진실을 들으려고 하지 않고 선을 악이라고 말을 하고 있고 악을 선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거룩한 신부들이 신부 대기실에서 예슈아의 결혼식을 기다리고 있는 신부들과 밖의 세상은 혈투가 벌어지는 혼란의 현장이 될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이 순간 어느 편에 서 있습니까? 예슈아께서 다시 오시는 그때는 알 수 없지만 아주 곧 예슈아 하나님께서 오실 줄 믿습니다. 예슈아의 거룩한 신부들은 지금 너무나도 외롭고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세상과 구별되고 홀로서기를 하고 있지만 이 모든 시간들 속에서 예슈아는 다 지켜보고 계십니다. 예슈아의 신부로 진정한 회개와 거룩함으로 영원한 영적인 신랑이신 예슈아를 맞이할 준비를 하세요. 오직 예슈아. 이천십일 년도 이월 십일일 날 하얀 옷을 입은 신부들을 보았다라는 어, 본 것을 그대로 기록을 해둡니다. 비전은, 어, 비전은 지워지지 않습니다. 꿈은 그 다음날 무슨 꿈을 꿨는지 기억도 제대로 나지 않지만 비전은 십 년이 지나도 이십 년이 지나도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너무나도 선명하고 그리고 직접 경험했던 것이기 때문에 아주 선명했기 때문에 비전이기 때문에 지워지지가 않습니다. 저는 어, 이제 대기, 신부 대기실의 룸을 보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하얗고 밝고 그리고 많은 신부들이 하얀색, 새하얀, 어, 웨딩 드레스를 입고 아주 이제 곧 웨딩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얀색 비둘기도 만들고 너무 기뻐하고 서로서로 격려하면서, 어, 그러한 모습들, 그러한 모습들을 저는 보았습니다. 너무나도 아름답고 순수하고 또한 막 서로서로 격려하고 너무나도 아름다우면서 하얀색 비둘기도 만들고 너무 기뻐하면서 기다리는 모습, 그것을 보았고 그리고 어, 밖의 세상을 보았습니다. 너무나도 대조적이게 사람들은 싸우고 혈투가 벌어지고 그리고 혼란과 혼돈, 훔치고 뭐 여러 가지 부수고 아주 악한 그러한 모습들을 어, 아주 대조적으로 신부 대기실, 신부 대기실에서 많은 신부들이 하얀색, 정말 새하얀 하얀색 웨딩드레스를 입고 결혼식을 기다리는 들뜬 모습으로 너무나도 기뻐하면서 같이 놀고 또한 서로서로 격려도 해주면서 이렇게 어, 신부 대기실에서 어, 기다리고 있는 모습과 또한 대조적으로 바깥에는 혈투가 벌어지고 막 훔치고 싸우고 부수고 막 이러한 혼란과 이러한 모습들을 아주 대조적으로 보았습니다. 짧은 비전이었지만 너무나도 선명하게 보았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지금 이 순간 어, 이천이십사 년 지금 어, 시월 이십팔 일 이렇게 지금 이 순간 이 세상과 지금 구별되어서 예슈아의 거룩한 신부들이 골방에서 홀로 서기를 하고 있는 이 모습들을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세상은 오감 만족과 유흥과 정말 모든 것이 자기 중심적이고 자기를 사랑하고 세상적인 사람들, 어, 지금 그러한 것에 너무나도 어, 집중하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골방에서 세상과 구별되고 어, 하나님의 어, 하나님의 모든 영적인 비밀들과 그리고 니비루가 오고 있고 행성들이 오고 있고 지금 사탄표가 쫙 깔려 있고 이러한 모든 것들을 다 알고서 정말 외롭고 힘들고 골방에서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정말 어, 외롭게 정말 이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 어, 예슈아의 거룩한 신부들이 어, 이렇게 상상이 됩니다. 이 시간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 있습니까? 예슈아의 거룩한 신부로서 영원히 영원히 어, 영적인 신랑으로서 거룩함과 진정한 회개로서 예슈아를 어, 맞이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까? 아니면 세상 속에서 오감 만족과 그리고 유흥과 어, 자신의 어떤 기쁨만을 찾, 찾아가면서 세상적인 것에 쏙 빠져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지금 예슈아를 믿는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예슈아가 오시는 것도 제대로 알지 못하고 있고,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 어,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의 말씀을 어, 단 한 번도 읽어보지 않은 사람들도 있고, 정말 말 그대로 lukewarm Christian, 정말 어, I do not know you. 예수 하나님께서 어, 양과 염소 그리고 알곡과 쭉정이 그리고 어, 지혜로운 거룩한 순결한 처녀와 미련한 처녀, 이것으로 완전히 나눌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예슈아 하나님은 거룩하시고, 그리고 이천십일 년 십일월 십일 날 저는 아주 어마무시한 비전을 보았습니다. 예슈아 하나님께서 어마무시한 영적인 영광으로 오시고 하늘 소속, 천국 소속, 천군 천사와 함께 오시는 장면을 보았습니다. 이 비전은 에녹 선지자도 보았습니다. 유다서 일 장 십사 절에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거룩한 신부들을 맞이할 하나님은 누가 거룩한 신부들인지, 누가 거룩한 신부들로서 홀로 하나님과 독대하면서 정말 홀로 서게 하면서 이렇게 이 시간들을 보내고 있는지 전부 다 알고 계십니다. 이 시간 여러분은 어느 편에 서 있습니까? 거룩한 신부들로서, 거룩한 예슈아의 신부들로서 신부 대기실에서 하얀색 세마포 옷을 입고 하얀색 웨딩드레스를 입고 예슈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있는 신부들입니까? 아니면 세상에 쏙 빠져가지고 음, 오감 만족과 그리고 유흥만을 즐기면서 흥청망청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것은 각자의 선택입니다. 야훼 성령 예슈아 하나님도 당신의 중심 속에 당신을 사랑할 수 있게끔, 당신이 야훼 성령 예슈아를 사랑할 수 있게끔 만들 수 없습니다. 각자의 중심 속에 우리에게는 선과 악, 악과 악과 선과 악을 구, 선과 악을 선택할 수 있는 자유의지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자가 선택하시고 정말 거룩한 신부로서 신부 대기실에서 기다리고 있는 예슈아의 거룩한 신부들로 준비를 하고 있던지, 그렇지 않고 세상적으로 정말 어, 유흥에 그리고 오락에 어, 오감 만족에 정말 하루하루 흥청망청 살아가고 있는지, 그것은 각자의 선택입니다. 이 시간도 여러분들에게 예수 하나님께서 아주 곧 오신다는 것을 전해드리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제가 보았던 이천십일 년 이월 십일일 날 보았던 비전처럼 거룩한 예슈아의 신부들로서 어, 진정한 회개로 어, 거룩함으로 예슈아를 맞이할 거룩한 님들이 되시기를 저는 이 시간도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샬롬.